가성비 오 년, 약속의 십 년? 이야, 요즘 사람들 정말 똑똑하군. 나 때는 왜 몰랐을까. 씨.
과장님, 삼 년 전에 부모님한테 증여받은 땅이랑 아파트가 있는데요. 이걸 결혼 전에 여자친구한테 말을 해야 될까요? 안 하자니 배신 같고 말하자니 불안해서 고민입니다.
김대리, 증여시점 혼인 전 특유재산이므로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 아니. 단 혼인생활 중 기여도에 따라 분할 가능성 있음. 혼전계약서 작성 권장.
야, 김대리, 제발 하지 마. 보고도 몰라. 무슨 수를 쓰든 무덤까지 숨겨. 이거 내 진지하게 조언하는 거야. 내가 전 와이프랑 남보다 못한 원수잖아. 나도 부모님이 결혼할 때 미리 물려주신 땅, 아파트, 건물 그냥 그냥 하지 마. 알았어?
박 과장, 결혼 십일 년차 딩크, 성격 차이로 이혼, 건물, 토지, 아파트, 지산, 오피스텔, 키우던 개와 화분까지. 분할 대상 많고 복잡, 맞벌이 소득금액 및 혼인기간 기여도에 따라 달라지겠군.
네, 김태형 변호사입니다. 아, 대표님. 아, 네, 말씀하신 혼전계약서 검토 다 됐습니다. <laughs> 아유, 재산분할 문제가 중요하긴 하죠. 언제든지 어려운 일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